대부분의 사람들은 힘이 빠지는 질문들을 하면서 인생을 보내고 있는데도 그것을 모르고 있다. 그리고 왜 자신이 꿈꾸던 결과를 얻지 못했는지 의아해한다. 당신이 현재 무의식적으로 묻고 있는 힘이 빠지는 질문들을 검토해보자. 그런 후 의식적으로 힘이 빠지는 질문들을 어포메이션, 힘이 나는 질문으로 바꾸는 것을 배워보자. 그렇다면 힘이 빠지는 질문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당신을 힘이 빠지게 하고 마음속에서 당신이 가지고 있지 못한 것, 당신이 할 수 없는 것, 당신이 아닌 것에 초점을 맞추어서 사실상 당신의 힘을 앗아가는 질문들이다. 왜 나는 파산했는가? 왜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왜 나는 이렇게 되는 일이 없는가? 왜 나는 충분한 돈이 없는가? 왜 나는 이렇게 뚱뚱한가? 왜 나는 살을 뺄 수 없는가? 이와 같은 것들이 힘이 빠지는 질문들이다. 이런 질문들은 당신이 인생에서 원하는 것들을 이루거나 할 수 없다고 믿게 한다. 물론 아무도 부정적인 질문들을 의도적으로 반복하지는 않는다. 아마 당신도 깨닫지 못한 채 무의식적으로 힘이 빠지는 질문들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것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겪게 되는 실패 경험들이 내면화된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지금 당장 당신이 무언가를 해보기를 권한다. 흔히들 하는 다음과 같은 힘이 빠지는 질문들을 크게 말해보라. 그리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생각해보라. 준비되었는가? 왜 나는 충분한 돈이 없는가? 왜 나는 이렇게 외로운가? 왜 나는 이렇게 패배자인가? 왜 나는 이렇게 뚱뚱한가? 왜 나는 이렇게 삶이 지겨운가? 왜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휴식을 취할 수 없는가? 왜 나는 옳은 일을 할 수 없는가? 말한 대로 해보았는가? 당신은 의식적으로 힘이 빠지는 질문을 하거나 이를 크게 말하거나 심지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우울해지거나 기운이 빠진다는 것을 느꼈을 것이다. 그렇지 않은가? 우리는 모두 무의식 안에 내가 부정적인 반영이라고 부르는 것을 갖고 있다.
부정적인 반영이란 우리가 어떤 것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우리 내부의 부정적인 목소리다. 부정적인 반영은 위에 열거한 질문들처럼 언제나 부정적이거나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는 질문을 되뇌게 한다. 이것들의 최종적인 결과는 당신이 초점을 두고 말한 부정적인 내용이 현실인 것처럼 인식되게 하고 실제로 그러한 결과에 이르게 한다. 다시 말해 부정적인 질문을 계속한다면 당신은 언제나 부정적인 결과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당신을 가장 힘이 빠지게 하는 5가지 질문을 지금 바로 노트에 적기 바란다. 그렇다. 지금 당장 하라. 당신이 쓴 힘이 빠지는 질문들은 과거의 누구로부터 온 것이거나 당신 스스로 만들었을 것이다. 어찌되었든 당신을 힘 빠지게 하는 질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다. 현실을 직시한 후에야 전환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 당장 하라. 그리고 이런 질문이 당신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 이런 질문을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지속하는 것이 당신에게 어떤 도움이 될지 생각해 보기를 바란다. 당신이 돌아올 때까지 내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다. 휴, 끔찍했을 것이다. 힘이 빠지는 질문은 정말 당신의 힘을 빠지게 했을 것이다. 그리고 그러한 질문은 그것이 사실이라고 인식하게 한다. 그렇게 느끼지 않았나? 그렇지 않다면 좀 더 부정적인 힘이 빠지는 질문에 대해 생각해라. 이러한 힘이 빠지는 질문은 오랫동안 내면화한 것이라 바꾸기가 쉽지 않다. 자, 그렇다면 이제 좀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준비가 되었는가? 당신은 지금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던 힘이 빠지는 질문들을 확인했다. 그리고 그런 힘이 빠지는 질문이 주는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고 싶어졌을 것이다. 그렇다면 아마도 당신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할 것이다. 좋아. 내가 지금까지는 부정적인 질문들을 해서 힘이 빠졌지. 그러면 힘이 나는 질문들은 대체 무엇일까? 부정적인 질문을 어떻게 바꿔야 할까? 당신이 이런 생각을 했다면 당신은 변화할 준비가 된 것이고 나 역시 기쁘다. 힘이 나는 질문은 부정적인 질문과 정확히 정반대의 효과를 보여준다. 힘이 빠지는 질문들이 당신이 가지고 있지 못한 것, 할 수 없는 것, 당신이 아닌 것에 마음의 초점을 맞췄다면 힘이 나는 질문들은 당신이 가진 것, 당신이 할 수 있는 것, 당신 스스로의 존재에 마음의 초점에 맞춘다.
요약하면 당신이 진실로 있는 그대로 행동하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 한다. 힘이 나는 질문들에 대한 대답은 긍정적으로 자신의 소중함을 느끼는 감정을 만들고 궁극적으로 당신이 진정 누구인가에 대한 진실을 말해준다. 내가 말한 새로운 질문이란 힘이 나는 질문을 의미한다. 이제 재미있는 것을 하나 해보자. 아까 적은 힘이 빠지는 질문 5가지를 힘이 나는 질문으로 바꿔보라. 어떻게 하느냐고? 단순하게 부정적인 질문을 긍정적인 질문으로 바꾸어라. 예를 들면 당신이 적은 힘이 빠지는 질문 중 하나가 왜 나는 이렇게 하는 일마다 잘 안 될까? 라면 힘이 나는 질문은 이렇게 될 것이다. 왜 나는 하는 일마다 잘 될까? 또는 힘이 빠지게 하는 질문이 왜 나는 이렇게 뚱뚱한가? 라면 힘이 나게 하는 질문은 왜 나는 이렇게 살을 빼는 게 쉬울까? 이다. 이해가 되었는가? 펜을 잡고 당신의 노트에 힘이 빠지는 질문 5가지를 힘이 나는 질문들로 바꿔라. 어포메이션의 차이를 경험할 준비가 되었는가? 계속 가보자. 멋지지 않은가? 당신의 마음속에서 무엇인가 움직이고 있음을 알아차렸는가? 무엇을 느꼈는가? 만약 아무런 마음의 변화가 없다면 당신은 아직 변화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다. 마음에 무엇인가 변화가 감지될 때까지 훈련에 좀 더 집중하라. 그리고 준비가 되었다면 당신의 어포메이션, 아까 노트에 썼던 첫 번째 훈련과 지금 했던 두 번째 훈련에서 느낀 차이점을 적어보자. 축하한다. 당신의 새롭고 풍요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향한 놀라운 여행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